발소리 들리지 않았어?
발소리 들려?
아니, 아까 들은 것 같은데 착각일지도.
어.
안녕하세요.
발소리 들은 게 맞았네.
어, 랑라이 말이 맞았어.
쟤네가 차 굴리는 소리 나면은 바퀴 터뜨려야겠다.
아, 좋은 생각인데?
숨어, 숨어.
알았어. 어?
앞에.
랑라이 앞에?
응.
나이스, 어떻게 했어? 아니, 왜 나한테 안 알려줬어?
근데 한 명 더.
한 명 더 있어?
어.
어디?
내 앞에.
진짜? 내가 섬광 뿌려줄게. 위에도 있는데?
오, 그러게.
내가 섬광을 잘못 던져가지고. 아,
어이구.
뭐야, 옆이었네? 여기 위에. 여기.
나 일단
나 구해줘, 여기서. 쟤 온다. 온다. 지금 잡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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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. 가서 잡아.
아, 내 샷발이 안 좋아. 어떡해.
뭐 어떻게 저게 여기 벽 있잖아.
뒤에서도 왔어!
귀여워.